청춘. 새싹이 파랗게 돋아나는 봄철이라는 뜻으로 인생의 젊은 나이 또는 그런 시절을 이르는 말. 흔히 우리는 가장 열정적이고 패기 넘치는 청년들을 보며 청춘이라고 말합니다. 이 청춘들에게 청춘이란 무엇일까요?
청춘을 말 그대로 파란색이랑 봄이잖아요. 시퍼런 봄이라는 노래도 있듯이 좀 파릇파릇하고 좀 어린 모습이 좀 생각나는 그런 젊은 사람들이 많이 떠오르죠.
젊은 사람들이 지금 살아가는 이 시간들 뭐 이런 게 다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춘하면 좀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다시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 생각납니다.
무엇을 해도 늦지 않고 이해받는 시기, 자유로운 시기, 방황하는 시기 등등 다양한 모습의 청춘이 연상되는데요. 여기 처음 성인이 되고 자신들만의 봄을 꽃피우고 있는 청춘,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청춘들의 삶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 위해 청춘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하이, 청춘. 저희가 만난 첫 번째 청춘은 밴드 동아리를 하고 있는 윤재 씨입니다.
저는 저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좀 외적인 활동을 할 때라든지 이제 예를 들어서 저는 밴드 보컬이니까 밴드 공연 무대 위에 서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리고 무대를 다 끝내고 나서 사람들이 정말 즐거워하는 모습을 볼 때 아, 살아있다, 청춘이구나 하는 걸 좀 느낍니다.
밴드 무대를 하고 나면 아, 이게 바로 청춘이지 라는 것을 느낀다는 윤재 씨. 실제로 공연을 했을 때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공연을 맨 처음 했을 때 생각보다 저는 좀 담력이 있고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 좋아하니까 무난하게 끝내고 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처음 무대 설 때는 나도 모르게 좀 다리가 떨리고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실수는 안 하고 잘 끝냈는데 끝내고 나서 좀 후련하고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그 무대 위에서 털어놓고 왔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마음이 편해졌고 그 이후로도 좀 무대를 서면서 부담감을 많이 덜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됐지 않나 싶습니다.
무대에 서서 공연을 하면 후련하다는 윤재 씨. 가장 자유로운 시기, 무엇이든 이해받을 수 있는 지금 이 나이에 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버스킹이었거든요. 지금은 무대 공연에 좀 집중을 하고 있긴 하지만 버스킹을 딱 처음 했을 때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그냥 내 노래를 좀 들려줄 수 있다는 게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 살아있음을 느낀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좀 많은 것들을 얻게 되고 담력도 많이 기를 수 있었거든요. 그거에서 얻은 것이 좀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윤재 씨는 자신이 지금 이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며 청춘을 잘 보내고 있다고 생각할까요?
저는 굉장히 청춘을 알차게 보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공부도 해야 되지만 잠깐 뒷전으로 미뤄두고 제가 하고 싶은 밴드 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학생회에서 학생회장 활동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틈틈이 제가 하고 싶은 것들 좀 신경 안 쓰고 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청춘을 되게 알차게 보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알차게 청춘을 보내고 있는 것 같다는 윤재 씨. 만약 또 다른 모습의 청춘을 경험할 수 있다면 어떤 모습의 청춘을 선택할 것인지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좀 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좀 실무 경험을 쌓고 이런 친구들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윤재 씨처럼 목표를 위해 경험을 쌓으며 지내는 청춘이 궁금하신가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꿈을 위해 현장에 나가 직접 경험하고 공부를 하며 지내는 채은 씨도 만나봤습니다.
지금은 KBS 뉴미디어 팀에서 현장 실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뉴스룸에도 들어가 보고 중계차에도 들어가 보고 생중계 현장에 가서 스태프로 일해보기도 하고 어떤 한 컨텐츠를 만들 때 기획, 촬영, 편집까지 그 전 과정을 배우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사회에 나가 실무 경험을 쌓고 있는 채은 씨, 힘든 점은 없을까요?
솔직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편집하는 시간도 많으니까 좀 찌뿌둥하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근무하면서 한 번도 지루한 적이 없어서 재미있게 일해서 힘든데 힘들지 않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채은 씨는 무엇을 위해 조금은 힘들더라도 현장에 나가 직접 경험을 쌓는 걸까요?
원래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요새는 PD라는 직업을 가지면 평생 재밌게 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PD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소한 것들도 놓치지 않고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기획부터 해서 색감, 구도 이런 다양한 것에 있어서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배울 기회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채은 씨는 PD가 되기 위해 현장 실무 경험뿐만 아니라 영상 제작 지원금을 받아 푸른꿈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푸른꿈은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 신청했을까요?
제가 고등학교 때 다큐멘터리를 한번 만든 적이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부족하다 보니까 열심히 했는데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좀 좋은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계속 있었는데 그때 그런 시간적 경제적 한계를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푸른꿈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지금 채은 씨가 준비하고 있는 푸른꿈 프로젝트에 대해 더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지금 저는 보육원 보호 종료 아동의 자립 과정을 다큐멘터리로 담아볼 계획인데요. 2022년 8월에 보육원 출신 청년 2명이 스스로 안타까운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그게 처음 있는 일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있어왔던 일이거든요. 그래서 사건의 이면에는 좀 복지적인 사회적 울타리의 부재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점을 다큐멘터리로 담아서 조금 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에 그 주제로 정했습니다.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영상을 만든다는 채은 씨. 열정 가득한 채은 씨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푸른꿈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가장 힘든 부분은 무엇이었을까요?
섭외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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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laughs> 특히 저희 주제에 관련해서는 보육원에 사는 아이들이나 보육원 출신 청년분들이 보육원 출신이다라는 것을 밝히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안 될 것 같아? 다 얼굴 공개하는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섭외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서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될지 지금도 고민이 많이 되는 상황입니다.
푸른꿈 프로젝트를 하면서 영상 하나를 제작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영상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몸소 느끼고 배우는 채은 씨의 모습이 우리가 응원하는 청춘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 채은 씨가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사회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가 저희의 청춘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아픔을 겪고 있는 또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청춘들을 위로하고 응원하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 믿습니다.
PD가 되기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채은 씨. 저희가 보기에는 푸른 봄, 청춘을 만들어가는 모습 그 자체인 듯 한데요. 채은 씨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것저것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주저하지 않고 도전해보는 것 같아서 청춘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채은 씨는 꿈을 위해 열심히 도전하며 달리고 있는 청춘인데요. 누군가를 보며 아, 나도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타국에서 해외에 나가서 공부하는 친구들 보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준비하는 사람들이나 실제로 가서 공부하고 있는 청춘들이 궁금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학생은 대부분 해외 교환학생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도 채은 씨처럼 해외 교환학생을 준비하고 있거나 실제로 가 있는 청춘이 궁금하신가요? 우리는 내년 1월 미국으로 교환학생을 떠나기 위해 알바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선영 씨를 만나봤습니다. 선영 씨가 생각한 청춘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제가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됐을 때 약간 그럴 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교환학생을 하기로 다짐을 했던 순간 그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남들과 다른 도전, 남들이 쉽게 하지 못한 결정을 내린 선영 씨. 이제 출국이 두 달이 채 남지 않았는데요. 선영 씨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교환학생을 미국으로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입학 전에 좀 교환학생을 가고 싶다는 꿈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교환학생은 대학생으로서만 갈 수 있는 되게 대학생들의만의 것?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이 겹치고 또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다가 코로나가 풀리고 조금 풀려지고 해도 괜찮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무턱대고 휴학계를 내고 이제 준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무턱대고 휴학계를 내고 시작했다고 하지만 선영 씨에게도 교환학생을 가야만 하는, 가고 싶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되게 편안한 이곳, 어쩌면 안정감을 느끼고 안일해져 버릴 수 있는 이곳에서 잠깐 떠나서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지금 제가 사실 이곳에서 정확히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떠나서 생각을 더 해보고 다른 곳을 경험을 해보고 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가가지고 좀 새로운 경험도 하고 다른 사람도 만나고 제 전공 공부도 더 폭넓게 해보면서 제 꿈, 목표 이런 걸 더 명확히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목표만 보고 달리다 보면 지치기 마련인데요. 선영 씨도 교환학생을 준비하는데 두려움이나 힘든 점이 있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교환학생 지금 준비하면서 좀 여러 가지 알바, 대타도 뛰고 많이 했는데 힘든 건 지금 가장 오래 하고 있는 카페 알바는 계속 서서 일해야 되는 게 조금 힘들고 그 외에는 공부하면서 알바를 병행해야 하는 거 좀 그게 힘듭니다. 네. 그리고 또 돈 때문에 후회한 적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교환학생이 외국 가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중에 가장 돈이 덜 드는 거거든요. 그래도 외부 돈이 되게 많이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살짝 후회 정도? 그리고 고향 떠나서 반년 정도를 밖에서 있어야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거 말고는 기대되는 마음이 확실히 더 크긴 하죠. 준비 과정이 힘들어도.
영어 공부도 해야 하고 교환학생을 떠나 사용할 자금도 모아야 하는 선영 씨. 선영 씨의 삶이 어떻게 보면 희망차고 어떻게 보면 힘들 것 같은데요. 선영 씨는 지금 자신이 청춘을 잘 보내고 있다 생각할까요?
본인이 청춘을 정말 의미 있게 잘 살고 있다라고 단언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제 나름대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해서 하고 있으니까 꽤 잘하고 잘 보내고 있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선택을 계속 이어나가야 하는 선영 씨는 다른 청춘들을 생각할 새 없이 바쁘게 살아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선영 씨는 지금까지 만나온 윤재 씨, 그리고 채은 씨와는 달리 휴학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선영 씨는 어떤 청춘의 모습이 궁금할까요?
저는 지금 청춘을 살아가고 있는 대학생들의 또 다른 삶이 궁금합니다.
음악을 즐기는 게 청춘이죠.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입니다.
뒷일 생각 안 하고 술 먹고 노는 게 청춘이죠.
청춘은 익을수록 가치를 더해가는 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색깔이 물들어 있는 가을 같다고 생각합니다.
댄스, 밴드, 음악, 공부, 술, 사진 찍기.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봄을 꽃피우는 청춘들. 꽃이 피는 속도는 제각기 다르지만 봄이 오면 꽃이 핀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모든 청춘은 아름답고 그런 청춘의 정답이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청춘들에게 응원과 안부의 인사를 건넵니다. 하이 청춘, 드림 하이. 이 세상 그 누구도 인생을 한꺼번에 만난 적 없다고. 그러니 괜찮다고. 그날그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날그날 꾸고 싶은 꿈을 꾸면 된다고.
서로 숨어 모두 보이질 않아. 차갑게 내뱉는 한숨이 널 덮어 숨을 쉴 수조차 없게 한데도 거기서 멈춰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냐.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